안녕하세요. 김대영의 혈액사랑 혈액내과 전문의 김대영 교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혈액질환에 사용하는 신약 중에서 CAR-T 치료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CAR-T라는 게 뭐냐면요, 영어로는 Chimeric Antigen Receptor를 우리가 약자를 따서 CAR에서 CAR라고 얘기를 하고, 이때 사용하는 세포가 T 림프구라는 세포를 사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CAR-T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기존의 항암제하고는 조금 완전히 새로운 개념입니다. 이 Chimeric Antigen Receptor T 치료라는 것은 환자의 몸에 있는 면역세포를 뽑아서 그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하게끔 전환을 시켜서 다시 환자에게 주입을 하는 그런 치료입니다. 그래서 이 Chimeric Antigen Receptor T 림프구는 일종의 우리가 면역치료 또는 면역항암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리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우리 몸에 있는 여러 종류의 백혈구 중에서 이제 림프구가 있고요. 그 림프구는 B와 T와 NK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 T 림프구가 하는 일은, 이 T 림프구는 주로 이제 면역 반응을 조절을 하고 우리 몸에서 해로운 물질, 균이 됐든지 암세포가 됐든지 외부에서 들어온 물질이든지 우리 몸과 다른 부분에 대해서 면역을 작용을 통해서 공격해서 직접적으로 파괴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이 T림프구가 이 표면에 여러 개의 이런 수용체라는 게 있어서 이 수용체가 이제 이 어떤 균이든지 암세포든지 이런 것들이 이 안에 있는 이 면역 T림프 세포의 수용체를 자극을 하면은 이 T림프구가 활성화가 되면서 이 T림프구에서 여러 가지 물질들이 흘러나오게 되는데, 이것을 우리가 사이토카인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 사이토카인의 역할을 가지고서 이제 이 백혈구, 이 림프구가 이 외부에서 들어온 물질 자체를 공격하기 해서 파괴하기도 하고 직접적으로 잡아먹는 그런 역할도 해서 제거를 합니다. 그래서 T림프구는 우리 면역 반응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런 면역세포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정상적으로 우리가 T림프구라는 것이 우리 몸 안에서 존재를 하지만 이 T림프구가 이 우리 몸 안에 있는 상태에서는 그 면역 반응이 그렇게 크지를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암세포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암세포를 공격은 하지만은 정상적인 몸에 있는 T림프구만으로는 그 암세포를 파괴하는데 중과부적이다. 즉 계란으로 바위치기 그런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T림프구가 있어도 사실은 정상적으로 암세포를 파괴하기가 어려운 상태가 많고요. 또 이 암세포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T림프구의 작용을 억제를 해서 면역 반응 자체를 떨어뜨리기 때문에 이러한 영향에 의해서 역시 암세포가 이 면역 체계를 이겨내고 성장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착안해서 그러면은 T림프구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성질을 이용을 해서 암세포의 표면에 있는 종양 표지자를 조금 더 많이 나오게끔, 즉 종양 표지자에 대한 수용체를 조금 더 많이 발현하게끔 만들어주고, 또 이 T림프구라는 게 자극을 받아서 활성이 되려면은 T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수용체라는 게 있어서 이 수용체에 역시 어떤 물질이 결합을 했을 때 이 T림프구가 이제 자극이 되는데, 이 자극을 시킬 수 있는 수용체도 이제 발현을 시켜 놓는 거죠. 그런데 그런 과정을 어떻게 하느냐? 바로 이 T림프구, 환자에서 온 T림프구를 뽑아서 이러한 수용체들이 발현되게끔 유전자를 이러한 바이러스나 여러 가지 그런 도구를 사용을 해서 T림프구 안에다가 주입을 시키면 이 T림프구가 유전물질에 기반으로 해서 설계도를 기반으로 해서 이러한 수용체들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낸 수용체가 이제 평상시보다 훨씬 더 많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작용이 더 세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이 세포를 Chimeric Antigen Receptor T 림프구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게 CAR-T의 핵심적인 세포인데, 이 세포가 다시 몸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종양 표지자를 가지고 있는 혈액암세포를 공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즉 혈액암세포 표면에 이런 종양 표지자와 이 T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수용체가 있어서 이것이 동시에 결합을 해서 T림프구가 활성화가 되면은 이제 이 암세포를 좀 더 효과적으로 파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때 이 유전자를 집어넣는 것은 사람 몸에다가 집어넣는 게 아니고 T림프구를 일단 환자의 몸 바깥으로 꺼내서 그것을 유전자를 집어넣는 과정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이 유전자를 집어넣을 때 그냥은 어렵기 때문에 아주 세밀한 과정을 통해서 보통 바이러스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벡터라고 얘기를 하죠. 유전자를 운반해주는 수용체다. 그래서 벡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바이러스를 통해서 이 유전자를 이렇게 주입을 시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주입이 된 것이 충분하게 배양이 돼서 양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면은 이제 이걸 가지고 다시 환자분의 몸에다가 투여를 해서 암세포를 치료하는 그런 과정을 거치는 것이 바로 이 Chimeric Antigen Receptor T림프구 CAR-T 치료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CAR-T를 할 때는요, 이렇게 단계가 좀 나누어지는데요. 우선 환자분의 몸에서 T림프구만 채집을 합니다. 이 채집하는 과정은 보통 기계를 통해서 헌혈을 하는 방식처럼 이렇게 T림프구만 따로 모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아낸 것을 그 안에다가 유전자를 바이러스를 통해서 집어넣고, 집어넣은 유전자가 들어간 그 세포 T림프구를 이제 양을 늘립니다. 배양을 해서 양을 많이 늘린 다음에 다시 이 세포를 환자에게 투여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치료가 이루어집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 CAR-T 치료, Chimeric Antigen Receptor라는 것은 이 Chimeric Antigen이라는 이러한 이 수용체를 결합할 수 있는 이 종양표지자와 T림프구 활성화를 할 수 있는 두 개의 항원, antigen에 결합하는 receptor, 즉 수용체를 T림프구 안에 집어넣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원리를 보면은 이와 같이 T림프구를 뽑아서 그 T림프구 안에다가 바이러스를 사용을 해서 이런 수용체제를 발현할 수 있는 유전자를 집어넣으면은 그 우리 몸, 환자분의 몸 안에 있던 T림프구가 이러한 수용체들을 이제 내보내게 되고 많이 만들게 되고, 이 많이 만든 수용체가 있는 이 T림프구를 양을 많이 늘려서 그걸 다시 환자분한테 주입을 해서 암세포와 반응을 하게 되면은 암세포는 이제 종양표지자를 가지고 있고 그 종양표지자가 이제 자극이 되고 이 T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수용체도 동시에 자극을 시키면서 이 암세포와 이 T림프구에 의해서 나오는 여러 가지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에 의해서 파괴가 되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과정을 보면은 환자의 T림프구를 채집을 해서 유전자 주입을 하고 다시 배양을 해서 양을 늘린 다음에 환자에게 투여하는 그런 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현재까지 많은 종류의 chimeric antigen receptor T림프구, 즉 CAR-T 세포가 개발이 되어 왔는데, 실제 우리가 지금 많이 상용화되어 있는 것은 CD19라는 이런 종양 표지자에 대한 것이 가장 많이 상용화됐습니다. 이 CD19가 주로 림프구에 많이 발현이 되는 그런 종양 표지자입니다. 물론 정상적으로도 우리 CD19가 존재합니다. 근데 이 종양 중에서 특히 림프구 계통의 림프종, 그리고 급성 림프모구백혈병은 이러한 CD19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종양 표지자를 많이 발현을 하는, 많이 나타내는 이러한 백혈병이나 림프종에 대해서 이러한 CD19와 결합을 해서 반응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이런 CAR-T를 만드는 것이 지금 많이 상용화됐고, 실제로 몇몇 상품은 상용화되어 있고, 또 국내에서도 여러 연구진들이 이러한 CAR-T를 국내 기술로 개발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편에는 그래서 이 CAR-T가 과연 우리 실생활에 환자분에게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문제들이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혈액질환으로 치료받으시는 저희 환우분들과 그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